오늘은 마태복음 27장 35절에서 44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무에 잘린 자 예수. 자신이 달려 죽으실 십자가를 지고 가시는 예수님의 모습은 자신이 번제로 드려질 것을 알면서 땔감을 지고 모리아 산을 오르는 이삭의 모습과 동일하며, 그리고 군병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예수님의 옷을 제비 뽑아 나누어 가지는 것은 스가랴 12장 10절의 말씀의 성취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자들이 예수님의 의의 옷을 입게 되어 구원을 받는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또 레위기 7장 8절의 말씀처럼 번제를 드리는 제사장이 번제물의 가죽을 갖는다는 말씀의 성취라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내 손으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을 박지 않았지만 성령님이 임하시고 복음의 말씀을 들음으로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게 되고 그 죄를 대속해 주신 예수님을 내 손으로 십자가에 못 박은 장본인임을 깨닫게 되므로 예수님의 의의 옷을 입게 되어 구원을 받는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잘 설명하고 있는 사도행전 2장에서 오순절에 성령님이 임하시고 베드로의 복음의 설교를 듣고 백성들이 마음에 찔려 어찌할꼬 하며 괴로워하는 것처럼 이런 사람이 예수님의 의의 옷을 입고 구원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와 반대의 사람을 보겠습니다. 먼저 본문 35절에서 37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7장 35절. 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그 옷을 제비 뽑아 나누고 거기 앉아 지키더라. 그 머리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 예수라 쓴 자패를 붙었더라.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을 박고 유대인의 왕이라 쓰인 죄패도 함께 붙이게 되는데 요한복음은 죄패를 여러 나라 말로 기록했다고 말합니다. 요한복음 19장 19절에서 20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9장 19절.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예수께서 못 박히신 곳이 성에서 가까운 고로 많은 유대인이 이 패를 읽는데 히브리와 로마와 헬라 말로 기록되었더라.
유대인의 왕이라는 죄패를 히브리와 로마와 헬라 말로 기록했다는 것은 예수님이 온 세상의 왕이라는 곧 만왕의 왕의 의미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자들이 예수님의 옷을 나누어 가지는 의미는 지난 시간에 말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히실 것을 말씀하고 있는 신명기 21장 15절에서 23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21장 15절 장자의 상속권. 어떤 사람이 두 아내를 두었는데 하나는 사랑을 받고 하나는 미움을 받다가 그 사랑을 받는 자와 미움을 받는 자가 둘 다 아들을 낳았다 하자. 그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이 장자이면. 어떤 사람이 두 아내를 두었다는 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음과 율법을 주셨다는 뜻인 것입니다. 이 말씀은 아브라함의 모습을 생각하시면 쉽게 이해를 하게 됩니다. 아브라함에게는 두 아내가 있었는데 복음을 상징하는 사라와 율법을 상징하는 하갈이 있고 그들이 낳은 자녀인 이삭과 이스마엘이 있었습니다. 사라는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아들이 있을 것임을 이미 약속을 받았으나 하갈이 먼저 이스마엘을 낳자 사라는 미움을 받았던 것이며 그 후에 사라에게서 이삭이 태어나자 이스마엘이 이삭을 놀렸던 것입니다. 사라와 이삭은 미움을 받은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이 모습을 율법과 복음으로 해석하고 있는데 갈라디아서 4장 21절에서 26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4장 21절 하갈과 사라. 내게 말하라. 율법 아래에 있고자 하는 자들아, 율법을 듣지 못하였느냐. 기록된 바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여종에게서 하나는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낳다 하였으며 여종에게서는 육체를 따라 낳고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는 약속으로 말미암아느니라. 이것은 비유니 여자들은 두 언약이라. 하나는 시내산으로부터 종을 낳은 자니 곧 하갈이라. 하갈은 아라비아에 있는 시내산으로서 지금 있는 예루살렘과 같은 곳이니 그가 그 자녀들과 더불어 종노릇하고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곧 우리 어머니라.
이처럼 사도 바울은 아브라함의 두 아내를 통하여 율법과 복음을 하나님이 자신의 백성에게 주셨음을 말하고 있는 것으로 복음을 상징하는 사라가 낳은 이삭이 장자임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아브라함의 두 아내가 있었는데 복음을 상징하는 사라와 율법을 상징하는 하갈을 기억하시고 이어지는 신명기 21장 16절에서 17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21장 16절 자기의 소유를 그의 아들들에게 기업으로 나누는 날에 그 사랑을 받는 자의 아들을 장자로 삼아 참 장자 곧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보다 앞세우지 말고 반드시 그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을 장자로 인정하여 자기의 소유에서 그에게는 두 몫을 줄 것이니 그는 자기의 기력의 시작이라. 장자의 권리가 그에게 있음이니라. 그의 아들들에게 기업으로 나누는 날이라는 것은 심판의 날을 말하는 것이며 심판의 날에는 복음을 믿는 사람만 하나님 나라를 기업으로 받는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기서 장자가 미움을 받고 다른 아들이 사랑을 받는다는 것은 사람들이 복음보다 율법을 더 사랑하게 된다는 말씀이며 하나님은 율법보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복음을 먼저 주신 것으로 복음이 미움을 받는 장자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육적인 장자 이스마엘이 태어나기 전에 하나님은 사라에게서 영적인 장자 이삭이 태어날 것을 이미 약속하신 것으로 이삭이 장자라는 것입니다. 이삭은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예수님을 상징하는 자로 복음을 상징합니다. 하나님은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시기 전에 이미 그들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먼저 주셨다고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갈라디아서 3장 15절에서 17절을 보면 갈라디아서 3장 15절 율법과 약속. 형제들아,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사람의 언약이라도 정한 후에는 아무도 폐하거나 더하거나 하지 못하느니라. 사람들 간에도 약속한 것은 폐하거나 더하지 못하는데 하물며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은 더더욱 폐하거나 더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무슨 약속을 하셨는지 이어지는 16절을 봅니다. 갈라디아서 3장 16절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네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언약을 130년 후에 생긴 율법이 폐기하지 못하고 그 약속을 헛되게 하지 못하리라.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후손으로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천하 만민을 구원하신다는 복음을 약속하셨다는 말씀으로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을 구원하신다고 말씀하신 것이 그들의 후손으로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곧 복음으로 구원하신다는 말씀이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시내산에서 율법을 주시기 전에 이미 예수님을 곧 복음을 통하여 구원하실 것을 약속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약속을 하시고 430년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시내산에서 율법을 주셨다고 할지라도 율법 때문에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말씀을 폐하거나 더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신 복음의 말씀이 율법보다 장자라는 것으로 복음으로만 구원을 받게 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움을 받는 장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조상들에게 주신 복음을 말하고 사랑을 받는 아들은 율법을 말하는 것으로 유대인들은 아브라함처럼 복음을 믿어 구원을 받으려 하지 않고 율법을 잘 지켜 의로운 자가 되어 구원을 받으려 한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들도 복음을 알기 전에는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할지라도 먼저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복음보다 자신들이 사랑하는 율법을 장자로 여기지 말라는 것으로 율법의 행위로 구원을 받지 못하고 오직 복음의 말씀으로만 구원을 받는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는 자기의 기력의 시작이라 장자의 권리가 그에게 있다고 말하는 것으로 아브라함처럼 복음을 믿어야 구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장자보다 다른 아들을 더 사랑하면 하나님 앞에 패역한 아들이 된다는 것으로 율법을 더 사랑하면 패역한 자들이 되어 죽음을 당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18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21장 18절 패역한 아들에게 내리는 벌. 사람에게 완악하고 패역한 아들이 있어 그의 아버지의 말이나 그의 어머니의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부모가 징계하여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하나님은 자신의 아들이었던 유대인에게 율법을 앞세우지 말고 복음으로 돌아오길 원하셔서 수없이 징계를 내리셨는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복음으로 돌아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런 자들은 이렇게 말하라 말합니다.
신명기 21장 19절. 그의 부모가 그를 끌고 성문에 이르러 그 성읍 장로들에게 나아가서 그 성읍 장로들에게 말하기를 우리의 이 자식은 완악하고 패역하여 우리 말을 듣지 아니하고 방탕하며 술에 잠긴 자라 하면 그 성읍의 모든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일지니 이같이 네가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라. 그리하면 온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하리라. 그를 돌로 쳐 죽이라는 것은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자들은 지옥불에 던져지게 된다는 뜻인 것입니다. 복음보다 율법을 더 사랑하는 자들은 저주를 받아 반드시 지옥불에 던져지게 된다는 뜻인데, 사람은 누구나 본능적으로 자신이 섬기는 신에게 잘 보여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으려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복음보다 율법을 더 사랑하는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복음을 모르는 패역한 자라 심판받아 마땅한데, 하나님은 그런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예수님께 대신 저주를 받으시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22절에서 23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21장 22절. 기타 규정. 사람이 만일 죽을 죄를 범함으로 네가 그를 죽여 나무에 달거든 그 시체를 나무 위에 밤새도록 두지 말고 그날에 장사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라. 하나님 앞에 죽을 죄를 범한 사람은 죄를 범한 사람이 아니라 장자보다 다른 아들을 더 사랑하는 자를 말하는 것으로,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율법의 행위로 자신의 의로 구원을 받으려는 자가 죽을 죄를 범한 자인 것입니다. 그런 자들은 나무에 달려야 한다는 것으로 영적인 눈을 뜨지 못해 복음보다 율법을 더 사랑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이 저주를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저와 여러분을 대신하여 저주를 받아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부활하여 다시 찾아오셔서 눈을 뜨게 하심으로 복음을 더 사랑하는 자들로 만들어 주시고 자신의 옷을 곧 가죽옷을 벗어 입혀 구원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을 대신하여 저주를 받아 십자가에 못 박히셨다고 갈라디아서 3장 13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사도 바울이 신명기 21장의 말씀을 인용하는 것으로 신명기의 말씀대로 저와 여러분을 대신하여 저주를 받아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속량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시체를 밤새도록 주지 말라는 것은 유월절 양을 잡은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밤에 불에 구워 먹은 것처럼 복음을 듣는 즉시 받아들여야 저주를 받지 않는다는 뜻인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유대인과 저와 여러분이 받을 저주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입니다. 이처럼 신명기 21장은 하나님 백성들이 복음보다 율법을 더 사랑함으로 저주를 받아야 하는데 그들을 대신하여 예수님이 저주를 받으시고 복음으로 그들을 구원하실 것을 말씀하고 있고 그 말씀을 이루어 주시기 위하여 예수님은 저주를 받아 십자가에 달리신 것입니다. 이 모습을 본문 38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마태복음 27장 38절 이때 예수와 함께 강도 둘이 십자가에 못 박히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예수님 좌우편에 달린 강도들은 저와 여러분의 모습으로 저와 여러분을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의 모습을 그리고 있는 장면인 것입니다. 본문 39절에서 40절을 보면 마태복음 27장 39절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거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며, 지나가는 자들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구경하러 온 자들을 말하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이유를 알려 하지 않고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하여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고 있는 자들을 말합니다. 이들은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어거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말하는 것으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기적과 이적을 행하여 주시고 자신의 필요를 채워주시기 위하여 오셨다고 믿는 자들을 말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는다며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고 있지만 구경 온 자들이라는 것으로 예수님을 모욕하고 있는 자들이라 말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원하는 것을 이루어 주시기 위하여 메시아가 오실 것을 믿고 있었는데 예수님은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며 메시아라 말하였지만 그 일을 이루어 주시지 않고 아무 힘없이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메시아가 아니라 생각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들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이들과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예수님을 희롱했다는 것입니다. 본문 41절과 44절을 보면 마태복음 27장 41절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여 이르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할지라. 그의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지나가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모욕하였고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그리고 장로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이며 예수님을 희롱하고 있는 모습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십자가에 달리셔서 희롱을 당하실 것을 시편 22편 6절에서 8절에 말씀하고 있었습니다. 시편 22편 6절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이니이다. 시편 22편은 다윗의 아들 압살롬이 반역했을 때에 기록한 시편으로 당시의 백성들은 다윗을 벌레로 여기고 비방하고 조롱했다는 것입니다. 시편 22편 7절 나를 보는 자는 다 나를 비웃으며 입술로 삐죽거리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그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그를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하나이다. 백성들은 다윗이 여호와만 의지하라는 자라는 것을 알고 있었는데 그의 아들 압살롬이 반역하자 다윗의 믿음을 가짜로 여겨 조롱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시지 않으므로 저런 고난을 받는다 생각하고 다윗을 비방하고 조롱한 것입니다. 이와 동일하게 예수님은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말씀하셨는데 아무 힘없이 십자가에 달리시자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고 사람들은 희롱하며 조롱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면 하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풀어 살리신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들은 예수님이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이유를 모르고 있는 것이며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모르고 하나님의 이름만 부르고 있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은 장자보다 다른 아들을 더 사랑하는 패역한 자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대신 저주를 받아 나무에 달리시고 장자를 곧 복음을 더 사랑하는 자들로 만들어 주셔서 구원해 주시려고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묵묵히 십자가에 달리신 것인데 그 사실을 모르고 이들은 예수님을 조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자들을 이사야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1장 10절에서 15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1장 10절 너희 소돔의 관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희 고모라의 백성아 우리 하나님의 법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장자인 복음보다 다른 아들인 율법을 더 사랑하는 자들은 모두 동성연애를 하고 있는 소돔과 고모라 백성과 같다는 것으로 심판받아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1장 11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숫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장자인 복음을 배척하고 율법을 더 사랑하여 율법에 따라 제물을 드려 의롭다 여김을 받으려는 행위에 이제는 지긋지긋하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1장 12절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율법으로 죄인임을 깨닫게 하여 복음으로 인도하시려고 율법을 주셨는데 그 뜻을 모르고 율법에 머물고 있으니 마당만 밟을 뿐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사랑하지 않고 율법을 더 사랑하고 있는 자들은 예수님의 이름만 부르며 예수님을 사랑하고 사랑한다고 말로만 외치며 신앙생활을 하는 것과 다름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1장 13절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내 마음이 너희의 월삭과 정한 절기를 싫어하나니 그것이 내게 무거운 짐이라. 내가 지기에 곤비하였느니라. 너희가 손을 떨 때에 펼 때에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니라. 율법에 의해 드려지는 제물은 모두 헛된 제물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곧 복음을 알려는 마음과 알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리지 않는 예배와 찬양과 기도는 헛된 제물로 하나님께 상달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죄인들과 하나님 사이에는 휘장으로 가로막혀 있기 때문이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휘장을 열어주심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어 우리가 드리는 예배와 찬양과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어 받으시는 것인데 그렇지 않고 드림으로 하나님께 상달되지 않는 헛된 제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명기에서는 장자가 밉고 다른 아들을 더 사랑한다 할지라도 장자를 대우해 두 몫을 주어야 복음을 믿어야 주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모욕하며 희롱하지 말고 그분께 감사하며 찬양하는 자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에 대하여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두 아들 중에서 어떤 아들을 더 사랑하십니까? 율법을 더 사랑하는 패역한 자들이 되지 마시고 우리가 받을 저주를 대신 받으셔서 나무에 달린 장자이신 예수님을 복음을 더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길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